과연 정말 배우자 운이 좋은 사주가 존재할까요? 정화입니다. 정화일간 중에서 정미일주가 배우자 운이 매우 좋습니다. 정미일주는 정화일간 중에서도 특히 배우자 운이 큰 편에 속합니다. 정미일주의 지지 부분에 있는 이 미토 안에 을목, 정화, 기토가 숨어져 있는데 이 세 가지 모두 정화를 더 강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정화를 더욱더 강하게 해주고 본인이 원하는 배우자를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글자이기 때문에 정미일주는 배우자 운이 좋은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배우자에게 매우 큰 신뢰를 주는 요소입니다. 정미일주의 배우자는 신뢰감을 바탕으로 안정감을 느낍니다. 또한 정미일주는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성향 또한 갖고 있습니다. 이는 배우자와 함께 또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배우자 운이 더욱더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정미일주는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꼭 해보려고 하는 성격 때문에 이러한 성향을 받아주는 배우자를 만나면 더욱더 좋습니다. 정미일주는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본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꼭 같이 끌고 갑니다. 미토 안에 있는 을목이 정화를 더욱더 강하게 해주고 을목이 힘을 받은 정화가 더욱더 책임감을 갖고 가정을 이끕니다. 또한 정화의 따뜻한 마음으로 인해서 서로 공감도 해주고 화목한 가정으로 만듭니다. 미토 안에 있는 기토 덕분에 정화는 또 내조 또한 잘합니다. 자신의 주관도 가지고 있으면서 내조도 잘하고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바를 이룰 수도 있는 정미일주이기 때문에 이성이 끌릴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정미일주는 배우자 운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